오, 암살자 아니랄까봐. 아! 저 약다니엘? 일로와. 근데 템이 좀 구리네? 그럼 뭐 지금! 아, 잠깐만. 좀 다 쓰게. W도 빠졌고 돌도 없고 카메라 부스도 없고, 그럼 이제 너가 나한테 이길 가능성도 없. 에헤이. 일단 라우라까지는 이길 것 같고, 그래도 맞았죠? 나 다인슬인데? 잠깐만. 와, 한 방 있다. 템 구릴 때 잡아야 돼. 다 왔는데? 파이팅! 저런 애들은 파이팅 하면서 싸워줘야죠. 나가 이 다리가 별로 좋진 않다. 아프지? 파이팅! 파이팅! 아, 나 스트 일, 레벨 때 근데 도승이 아니라 피 채운 거야? 야, 얘도 일코 뽑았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나가! 어? 어? 매그너스! 매그너스! 야, 벽구 꼬라지가 왜 그래? 아, 마무리해줄게 내가. 봤죠? W 왜 안 들려? 이제 어떡하냐 쟤? 야, 매그 행동하지 말라고. 야, 나 데뷔인데 어떡하냐? 뭐야 이거? 덧 없냐?
후. 여기 위치 진짜 위험하다. 블링크 이각 너무 예쁘다. <laughs> 어! 오, 씨. 진짜 갈 뻔했네, 아우. 근데 너, 내가 만만해? 최종 보스가 하나가 아니네. 야, 개망했다. <laughs> 이거 해야겠는데, 그냥? 우와, 잠깐만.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아, 나, 왜? 효이치랑 싸울 때 만전이 상태로 싸울 수가 없어. 아, 진짜 궁, 궁만 있었어도 뭔가 조금 얘기 달랐을 수도 있는데. 균열도 이면 깎이네? 히트가? 어디 갔어? 혀를 살까? 랩테를 살까? 고양이를 죽일까? 어이구, 사출이네. 와, 혈색의 펠릭스는 진짜 안 놀아, 안 놀아, 안 놀아. 히올로랑 놀자고. 어? 어? 야, 씨. 매그너스 왜 싸늘하게 식었냐? 그래도 일단 성공은 저에겠죠? 어? 어? 아, 뭐야, 왜 이래?
아, 나 진짜 상대한테 밥 던져줬네. 쿨감이랑 체감도 없고 공성만 느린 헤르메스는 싫은데.
귀찮게.
다시 그냥 물 탈까?
귀신은 안 믿어서 관광명소
일단 하나를 사.
이 바다는 우리가
아, 일단 하나 타자. 모르겠다.
제대로 된 게 나왔네.
오!
움직이는
야, 너 그렇게 이를 빼버리면 까마귀야 비켜! 나이스. 어? 벌더핑 젠마 완성. 어?
인사.
아! 진짜 싫은데. 잠깐 일단 후퇴. 괜히 이게 자신 없는데.
우선 깊게
던지는 소리.
나는 갈 건데
일단 세트를
물론 아니지.
거점개해. 전개해.
봐야 해. 물에 빠져.
아으야. 아, 솔로 프로 하러 가야겠다.